안녕하세요, 박모군이에요. 오늘은 아주 신나고 재미있는 클래시 로얄을 해보도록 하겠어요. 왕 신나고 재미있는 클래시 로얄이당. 이번 컨텐츠는요, 제가 직접 추천하는 덱을 공략을 하는 박모군의 덱 가이드 컨텐츠입니다. 오늘 소개할 덱은요, 바로 저의 메인 덱이자 전설로 올려준 박모군표 자법덱, 일명 박모군이 놀란 덱을요, 공식적으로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사실은 무슨 덱을 공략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저의 메인 덱을 소개해드리는 거고요. 다음에는 좀 더 참신한 덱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먼저 덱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메인 탱커 자이언트, 그리고 메인 딜러 미니페카, 법사 같은 유닛이 있는데 아레나 6부터 사용이 가능한 덱인데요. 여러분들의 레벨이 낮으시다면은요, 높은 승률을 보장할 수가 없어요. 대신에 카드 레벨이 희귀 레벨이 6 이상, 일반 레벨이 8 이상이면은요, 높은 승률을 보장을 해드리고요. 제가 이걸로 전설까지 올라왔으니까 약간 신뢰도는요, 좀 이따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거는 전방에 자이언트, 후방에 미니페카와 마법사, 그리고 독마법과 감전마법을 준비해 묵직한 한 방을 날릴 수가 있고요. 이 덱의 포인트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방입니다. 조합을 한 번에 갖춰서 독마법이랑 감전이랑 같이 들어가야 하고요. 이 한 방을 제대로 갖추지 못할 경우에는 공격 성공률이 좀 낮아요. 물론 묵직한 한방 조합 없이 공격에 성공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몇 가지 경기를 리플레이를 준비한 게 있는데 그 경기 몇 개를 통해서 이번 덱 운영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경기 한번 보도록 할까요? 헛! 그럼 첫 번째 경기 먼저 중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을 보아하니까 상대도 똑같은 자이언트 덱인 것 같고요. 저는 첫 카드가요, 독마법, 미니페카, 자이언트, 미니언 패거리가 나왔네요. 먼저 지금 마땅히 쓸만한 카드가 없기 때문에 자이언트를 소환을 했고요. 자이언트 소환하고 뒤에 미니페카를 또 소환해서 한번 찌르기를 시도를 할 건데, 어우, 상대도 똑같이 자이언트 소환했어요. 그 다음 저는 미니페카 소환해서 어떻게 자이언트를 뽑았으니까 자이언트한테 좀 피해라도 주자 하면서 미니페카를 소환했는데 잡혔습니다. 여러분 이러시면 안 돼요. 만약에 미니페카가 없으면은요, 이런 식으로 미니언 패거리로 자이언트의 숨통을 끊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요. 어떻게 자이언트도 잡고 발키리한테 좀 어느정도 큰 피해도 줬고요. 이런 식으로 고블린통도 던졌는데 감전으로 깔끔하게 막아주는 모습.
자, 그렇습니다. 만약에 상대가 자이언트나 호그라이더 같은 유닛으로 공격을 온다면요, 미니페카 그리고 미니언 패거리로 막으시면 되겠습니다. 정제소를 지었는데 fireball에 맞았어요. 꽤 아프죠? 그리고 이 덱이 조합이 좀 더 빠르게 갖춰지려면요, 엘릭서 정제소를요 좀 많이 뽑아야 되거든요. 많이 이걸 뭐라고 하지? 아, 그래, 많이 건설을 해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두 번만 엘릭서가 빨리고 터져가지고 좀 타이밍이 좀 안 나올지도 몰라요. 자, 이런 식으로 이게 발키리가 있기 때문에 법사만으로 러쉬를 가기에는 좀 힘든 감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러쉬 가실 때는요, 반드시 미니 페카랑 같이 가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고블린통. 자, 요거는 제가 미니 페카로 막아줬죠. 마땅히 막을 만한 카드가 없으니까요. 오른쪽이 좀 위험하고요. 우선 아직 타이밍이 안 났기 때문에 정제소 하나 더 건설하고요. 아, 그리고 정제소를 지으실 때 무조건 자이언트 뽑고 정제소를 짓지 마세요. 그니까 엘릭서 정제소를 먼저 지은 다음에 자이언트를 뽑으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에요. 일단 자이언트 뽑는 순간 그 이후에 잠깐 수비적인 운영은 좀 힘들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어쨌든 오른쪽도 위기 상황인데 왼쪽 타워도 자이언트와 법사에 의해서 파괴되는 모습. 그럴 때일수록 저는 더 과감하게 정제소를 한 개 더 지어주면서 타이밍을 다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발키리 어그로 끌어주고요. 또 자이언트 마녀러시인데, 자, 요거는 후방에 법사 감전 쳐주고 일단 빠르게 막아주는 게 중요해요. 미니 페카였으면은 저 자이언트를 좀 더 원활하게 막을 수 있었을 텐데 제가 좀 급했나봐요. 그쵸? 일단은 fireball로, 오, 법사가 안 잡혔어요. 그럼 이때를 노려서 오른쪽에 자이언트, 법사, 그리고 미니 페카 어느 정도 조합이 다 갖춰졌습니다. 상대는 왼쪽에 자이언트 한 기만 딸랑 보냈는데 위험해요. 과연 이 경기의 승자 누가 될 것인지. 아, 법사가 창고분이 때려주고요. 저는 왼쪽에 엘릭서 정지서 어그로를 끌어주면서 오른쪽 타워를 박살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첫 번째 경기는 아슬아슬하게 박모군의 승리로 끝이 났네요. 그 다음 경기 한번 중계를 해보도록 할게요. 상대 덱을 보니까 프린스의 미니페카 호그라이더입니다. 좀 굉장히 무서운 덱이네요. 요즘 아레나6에서 프린스가 자주 보이더라고요. 저는 첫 번째 카드로 엘릭서 정제소 소환했고요. 아, 마치 미니페카가 있어서 호그라이더의 피해를 어떻게 최소화시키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일단 프린스 있는 거 확인했고요. 여기서 보통 자이언트로 막을 수 있어요. 여기서 제가 좀 실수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자이언트를 소환했으면은 약간 공격 타이밍을 놓치긴 했어도 정말 타워에 어떠한 피해도 입지 않고 막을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면서 저는 정제소 한 개 더 추가적으로 지어주고요. 엘릭서 정제소를요 많이 지어주는 게 포인트인데, 그러면은 한방 병력을 갖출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좀 더 빨리 오거든요. 여기서 아까 미니 페카를 썼기 때문에 지금 한방 타이밍이 나오진 않지만 계속 정제소를 건설해주면서 공격할 타이밍을 잡는 게 중요하죠. 자, 이런 식으로 자이언트 소환했고요. 일단 파이어 스피릿으로 어그로 끌어주는데 감전 쳐서 간신히 막아주고요. 법사. 야, 확실히 정제소가 있으니까 엘릭서가 좀 빨리 모이죠. 그 다음 미니페카 소환하고요. 지금이 타이밍이에요. 독 쳐주고요. 독 타이밍 좋았죠? 이렇게 상대의 수비병력 미니언 패거리를 한 방에 정리를 했습니다. 제가 법사 레벨이 좀만 더 높았으면은 저 미니언 패거리 무조건 한방 컷이었는데 아쉽네요. 자, 그러면서 상대는 또 호그라이더. 이럴 땐 역시 미니언 패거리로 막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상대가 fireball이 없는 거를 파악을 했으니까 이제 좀 더 과감하게 정제소를요 많이 많이 지어도 됩니다. 하지만 왼쪽 타워 피해가 좀 크기 때문에 조심조심 하면서 운영을 해야겠죠. 아직 게임은 끝난 거 아니에요. 그럼 어쩔 수 없이 저 왼쪽 타워는 내줄 수밖에 없고, 저는 그러면서 바로 법사하고, 아까 대포 있는 거 확인했으니까 미니언 패거리를 센터에 소환해서 대포의 어그로를 좀 차단할 겁니다. 오, 상태 잘해요. 미니 페카로 법사부터 끊어주는 거 좋죠. 여기서 자이언트보다는 법사가 좀 더 위협적이거든요. 어찌됐든 오른쪽 타워에 좀 큰 피해를 줬고, 저는 그러면서 좀 과감하게 엘릭서 정제소를 건설하면서 미니 페카 파이어 스피릿으로 어그로, 그리고 자이언트로 프린스 어그로까지 끌어주면서 깔끔하게 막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게다가 지금 자이언트가 그렇게 피해를 많이 입지 않았어요. 물론 미니페카한테 정리가 됐지만 다시 한번 독 쳐주고, 헛! 미니페카 갑니다. 미니페카. 여기서 센터에 파이어 스피릿까지 소환하면서 미니언 패거리까지 잡아주고, 이건 뭐 경기가 끝났네요. 다시 한번 미니언 패거리. 아, 그쵸. 여기서 상대의 파이어 스피릿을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은 이 호그라이더를요 막을 때 파이어 스피릿에 의해서 미니언 패거리가 다 터지거든요. <laughs> 네, 이제 그것도 조심하셔야 되고요. 보통 미니 페카로 막는 게 최선이죠. 뭐 어찌됐든 이번 경기도 박모군의 승리로 끝이 나게 됐습니다. 오, 이번 경기는 카드가 좋게 나왔습니다. 엘릭서 정제소하고 미니페카. 우선 미니페카는 상대 자이언트나 호그찌르기를 좀 더 안정적으로 막을 수가 있고, 엘릭서 정제소는 뭐 엘릭서 면에서 우위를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첫 카드 정말 좋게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독마법. 하지만 얼음법사는 같이 오면 안되죠. 이건 상대가 좀 실수한 면이 없지 않나 있고요. 저는 그러면서 바로 파이어 스피릿을 보내서 한번 역습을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쵸. 그러면서 미니언 패거리도 막아주고요. 그리고 전방에 제가 자이언트 소환했는데 어차피 자이언트가 대신 맞아주기 때문에 미니언 패거리는 뭐 이렇게 파이어 스피릿을 소환하지 않는 이상은 안전합니다. 안전해요. 뭐 어떻게 자이언트가 몸빵을 해주니까 어느정도 타워에 굉장히 많은 피해를 주는데 성공을 했고요. 하지만 여기서 좀 눈치가 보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카드를 쓰는 게 중요합니다. 아우, 그러면서 상대가 독쓴 거 파악했고 바로 왼쪽 구석탱이에 엘릭서 정지수를 지었고요. 자, 요거는 파이어 스피릿으로 막아주고요. 아, 상대가 감전 타이밍이 좀 늦었네요. 빨리 쳤으면은 아마 오른쪽 타워 나갔을 텐데 아쉽게 됐습니다. 자, 저는 그러면서 아주 뒤에 자이언트를 소환을 해주고요. 이게 전방에 소환을 하는 경우는요, 뭐 어쩌다 보니 수비할 때 미니 페카, 미니언 패거리, 법사를 소환했을 때 빠르게 속공을 하고 싶으면은 이런 식으로 자이언트를 전방에 소환하면 되는데, 지금은 뭐 속공할 뭐 타이밍도 안 나오니까 그냥 뒤에다가 자이언트 소환하고 그 뒤에 법사 소환해서 공격을 갔죠. 뭐 이런 식으로 오른쪽 타워에 큰 피해를 줬고요. 아, 게다가 아까 파이어 스피릿이 살아남아 있어가지고 미니언 패거리를 한 방에 정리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저는 왼쪽에 자이언트를 보냈고요. 오, 이번 러쉬는 꽤 까다롭겠는데요. 자, 일단 감전 쳐서 파이어 스피릿 잡아주고요. 한 대, 두 대 잡아주고, 자, 그 다음은 좀 안전하게 막는 게 중요할 텐데, 여기서 독 쓰는 거 좀 아까우니까 파이어 스피릿으로 바바리안을 잡아줬습니다. 그러면서 왼쪽에는 무려 자이언트가 두 기고요. 오른쪽도 미니 페카에 의해서 깔끔하게 막히는 모습. 와, 자이언트 두 기가 좀 무서운데요. 게다가 독까지 쳐 있어가지고 자이언트를 막기가 굉장히 힘드네요. 어쨌든 이번 경기는 레벨 차이를 극복을 하고 박모군의 묵직한 한방으로 승리를 가져가는데 성공했습니다. 네, 이번 경기는 제가 이기는 경기는 아니지만은 이 덱을 사용할 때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먼저 위쪽을 보니까 드리려고 해요. 아, 이게 아닌데. 드리려고 해요. 이번 경기는요, 제가 이기는 경기는 아니지만은 이 덱을 사용할 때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위쪽을 보니까 상대는 전형적인 호독덱이 아닐까 싶은데, 전방에 발키리 그리고 호그라이더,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대 레벨이 겁나게 높습니다. 저는 레벨이 7이기 때문에 좀 상대하기 좀 까다로울 거예요. 원래 이 덱이 자이언트 덱이 호독덱 상대로 굉장히 높은 승률을 보여주는 덱이거든요. 하지만 뭐 이렇게 레벨 격차가 엄청나게 벌어졌다면은 약간 이기는 게 힘들다고 할 정도로 좀 버겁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감전 쳐서 타워에 두 대의 데미지를 입혔고요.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 호그 찌르기를 어떻게 막느냐는 건데, 일단 미니언 패거리로 호그라이더 잡아주고 감전치고, 감전 아파요. 헛. 전 다시 한번 엘릭서 정제수를 하나 지어주고 다시 한번 타이밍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이언트 소환해주고요. 그리고 뒤에 법사를 소환하겠죠. 근데 여기서 제가 좀 실수한 게 있는데, 상대가 일단 호독덱인 거를 알고는 있거든요. 왜 여기서 제가 법사를 왜 소환했는지 좀 모르겠네요. 자, 우선은 미니페카로 한 대 때려주고, 근데 상대가 독마법을 안 써주네요. 자, 이제 그러면서 상대가 가운데 발키리로 미니페카와 법사를 끊어주고, 아, 감전을 좀 일찍 쳤으면은 저 발키리를 어떻게 잡지 않았을까 싶은 아쉬움이 드네요. 60초 남았고요. 정지수 한 개 더 지어주고, 일단 미니언 패거리로 어떻게 호그라이더라도 잡아주고요.
여기서 제가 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가 저 미니언 패거리를 잡지 못했기 때문에 400의 데미지를 입혔고요. 저는 전방에 자이언트, 그리고 뒤에 법사하고 미니페카 준비해주고 바로 감전 쳐서 발키리를 잡아줘야겠죠. 이런 식으로. 아, 근데 상대도 타이밍이 좀 빨랐어요. 다시 한번 자이언트. 그 발키리를 막으실 때 무조건 미니페카랑 법사로 막잖아요. 발키리 쪽에 감전을 치고 잡으시길 바랍니다. 안 그러면은 저 발키리에 의해서 법사는 법사대로 끊기고 미니페카도 미니페카대로 끊기기 때문에 반드시 그런 컨트롤이 필요해요. 뭐 어쨌든 왼쪽 타워를 부셨기 때문에 이번 경기 잘하면 무승부까지 끌고 갈 수 있겠네요. 다시 한번 저는 전방에 오른쪽에 자이언트, 그리고 미니언 패거리로 머스킷하고 발키리까지 잡아주고요. 하지만 저의 타워 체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킹스타워만 부서지면은 제 인생 끝이에요. 아파윤. 체력이 무려 400이 남았습니다. 아, 게다가 여기에 독 있는 거를 파악하지 못하고 미니언 패거리를 함부로 던진 게 좀 아쉽네요. 자, 뭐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해서든 호그라이더를 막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자이언트, 그리고 미니언 패거리로 머스킷 잡아주고 일단은 최대한 발키리의 어그로를 끌어주고요. 감전 쳐주고 독마법, 이거를 가운데다 쳤으면은 제가, 아니 가운데가 아니고 킹스타워에다 쳤으면은 제가 이 경기 잡을 수도 있었을 텐데 아쉽게도 이번 경기는 무승부로 끝이 나게 됐네요. 뭐 그리고 상대가 레벨도 좀 높다 보니까 상황 판단을 좀 예리하게 하는 면도 없지 않나 있었네요. 그 리플레이를 통해 박놀덱을 어떻게 운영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먼저 제 레벨이 낮은 편이기 때문에 제가 질 수도 있다는 점 양해 말씀드립니다. 지금 트로피가 깎인 것도 이거 한번 연습하다가, 녹화 전에 연습하다가 네, 한번 빠꾸 먹었어요. <laughs> 줄을. 그러면 실전 플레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헛! 일단은 첫 카드가 그렇게 좋게 나오진 않았습니다. 지금 다음 카드가 미니페카인데 미니페카 다음에 자이언트가 나오기를 바라야겠죠. 오야, 로얄 자이언트 8레벨. 이거 뭔가 불안불안한데 그래도 이거 지금 녹화하는 기준으로 로자가 너프가 먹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큰 힘은 발휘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독마법 쳐주면서 좀 손해를 보더라도 로얄 자이언트하고 폭탄병을 막아주고요.
천천히 상황을 보다가 뭐 상대가 호그라이더 같은 유닛을 뽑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엘릭서 정제소를 지을 때는요, 눈치껏 눈치 보면서 지으셔야 합니다. 우선 이쪽에 두도록 할게요. 하나 두고 그 다음 러쉬 막을 거 뭐 Fire Spirit, minion 패거리가 있으니까 괜찮을 겁니다. 마녀네요. 그렇다면 법사를 후방에 두고, 자, 미니 페카로 마녀의 뒤를 한번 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파이어 스피릿 감전 쳐서 어떻게 폭탄병 잡아줘야 돼. 무조건 폭탄병, 폭탄병 한 대 잡아주고 한 대만 더! 아, 못 때렸네요. 아, 그 다음은 무조건 로얄 자이언트가 올 거란 말이죠. 로얄 자이언트가 아직 상대가 본색을 드러내지 않은 것 같은데 천천히 눈치 보면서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거 어쩔 수가 없이 정제소를 하나 건설해서 미니 페카를 막도록 할게요. 어우, 이번 경기 제가 좀 무리수를 둔 것 같아서 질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어떻게 한 대 때렸고요. 다시 한번 자이언트하고 법사하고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가 fireball은 없는 것 같은데 감전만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오, 인페르노 타워. 자, 이럴 때는요, 미니언 패거리를 보내서 어그로 끌어주고 감전으로 인페르노 타워까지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그로 다 끌었죠. 감전 쳐주고요. 파이어 스피릿 준비해주고, 그리고 독 하나 준비해주고, 어떻게 타워에 한 대, 두 대, 세 대 더 때려주고요. 좋아요. 자, 그 다음은 어떻게 막을 거냐? 미니언 패거리로 막도록 하겠습니다. 헛, 헛, 헛. 뭐 상대가 fireball이 없는 거를 확인했기 때문에 천천히 독이랑 감전 하나에 저 타워 터지죠. 자, 그럴 때일수록 전 좀 더 안전하게 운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전 쳐주고요. 이따 독 들어오면 독 들어올 때 끝내면 될 것 같은데요. 자, 파이어 스피릿, 그리고 엘릭서 정제소 어그로, 미니 페카. 잠깐만. 야, 분노, 분노, 분노. 분노가 아파요. 분노가 아파요. 분노가 아프다고 했지. 마지막 감전으로 사요나라까지 해주면은, 어우, 전설 카드를 쓰는 상대로 승리를 거두게 됐습니다. 아, 제가 깜빡하고 말씀 못 드린 게 있는데, 상대가 이렇게 타워를 건설하잖아요. 그러면은 미니언 패거리를요, 가운데에다 소환을 해서 타워에 어그로를 끌어준다든지 타워를 빠르게 정리한 다음에 상대의 아레나 타워, 프린세스 타워를 노리시면 됩니다. 이거 말하는 게 요즘 들어 너무 힘드네요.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박모군이 놀란 박모군표 자법덱 박놀덱에 대해 살펴봤고요. 이게 본캐였으면은요 싹 다 깔끔하게 3대 0으로 이기고 남았을 텐데 좀 아쉽네요. <laughs> 다음에는요 이 자법이 아닌 좀 더 다른 덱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다음 주까지 덱 가이드를 촬영하고요. 이 덱 가이드 컨텐츠는요 약 1, 2주 쉬었다가 좀 새로운 이름으로 다시 진행할 예정이에요. 그때는 좀 더 안정적인 덱, 재미있는 덱으로 여러분들의 점수를 책임지는 박모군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는요 좀 스피치 연습을 좀만 더 하고 <laughs> 녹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녹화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녹화 끝!